어느 각도에서 봐도 결점 없이 반짝반짝 빛이 나가지고 또 한 통을 비워가지고 이거는 진짜 all-time legend 앰플이다. 정말 말랑 쫀득한 찹쌀떡 피부 그 자체. 그리고 화장하기 전에 바를 화잘먹 앰플 찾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져서 그런지 화장할 때 이 모공이 부각되는 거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특히 여름이 다가오면 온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모공이 늘어나는 게 진짜 너무 잘 보여서 모공 관리를 미리미리 신경 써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름엔 피지도 많이 올라오고 얼굴에 열감이 확 올라서 기존에 사용하던 스킨케어를 슬슬 바꿔야겠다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다른 계절들도 그렇지만 특히 여름에 스킨케어를 잘못하면 모공, 열감, 트러블 등등 총체적인 노다 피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피부에서 예쁜 광채가 돌고 늘어진 모공도 케어해주고 산뜻하면서도 촉촉한 그리고 화장도 잘 먹는 스킨케어 방법과 제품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자세하게 아침, 저녁 스킨케어 방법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따라하시고 여름에도 고민 없는 피부 만드시길 바라면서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제가 진짜 효과를 많이 본 광채 피부 케어템이 있는데요. 바로 PDRN 앰플로도 알려진 CNP 더마앤서 액티브 부스트 앰플입니다. 이 CNP의 PDRN 앰플은 제가 예전 영상부터 정말 많이 추천을 드렸던 제품이에요. 이 밀키한 앰플 제형이 피부에 빠르게 흡수가 되어가지고 무겁지 않은 앰플이다. 꾸준히 바르니까 피부 속에서부터 광채가 올라와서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제가 작년 가을, 겨울 때쯤부터 잘 쓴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따뜻해지는 요즘 날씨에도 너무 잘 쓰고 있고 심지어 또 한 통을 비워가지고 이거는 진짜 all-time legend 앰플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 앰플 추천드릴 때마다 속에서 광채가 올라오는 속광이 터지는 게 너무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광채뿐만 아니라 요즘처럼 모공 고민이 생길 때 쓰기가 딱 좋은 게 얘가 모공 개선 효과랑 진정 효과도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가 이 모공 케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속부터 채워주는 수분감, 피부 결 정리, 그리고 모공을 확 조여주는 거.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포인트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딱 겉에만 광채가 나는 게 아니라 속에서부터 수분이랑 보습이 꽉 차서 속에서부터 광이 올라오고요. 특히나 꾸준히 발라줬을 때 피부 탄력이 차오르는 느낌이 들면서 점점 모공을 잡아주더라고요. 이렇게 피부를 전반적으로 다 케어해주다 보니까 피부가 진짜 피부과 다녀온 것 마냥 어느 각도에서 봐도 결점 없이 반짝반짝 빛이 나가지고 제가 사계절 내내 잘 쓰고 있는 PDRN 앰플인데요. 이거 제형을 보여드리면 처음에 되게 끈적하고 좀 무거워 보이거든요. 근데 펴발라주는 순간 갑자기 앰플이 샤르륵 발리면서 수분감이 확 느껴져요. 그리고 또 흡수가 되게 빠르게 돼서 피부 위에 겉도는 느낌 없이 제 피부랑 착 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마무리감이 되게 산뜻합니다. 완전 반전의 앰플 느낌이랄까? 제가 건성 피부인데 유분감이 많은 걸 안 좋아해서 보통 수부지 분들이 선호하는 제품을 잘 쓰는데 이게 딱 그런 앰플이더라고요. 보통 PDRN 앰플이라고 하면 좀 무겁고 유분광이 많이 올라오는 걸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는 전혀 무겁지 않고 기름지지 않아서 발랐을 때 답답함이 1도 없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자 제가 이 앰플을 애정하는 이유랍니다. 그래서 피부 타입 상관없이 지성, 복합성, 건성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앰플이에요. 저는 이 PDRN 앰플에 무겁지 않고 촉촉하면서 흡수가 빠르게 되는 사용감이 마음에 들어서 꾸준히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세 통째 쓰고 있거든요. 제 경험담을 좀 말씀드리면 이 앰플을 한 한 달 정도 사용을 하시면 피부에서 예쁜 속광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개기름이 아니라 뭔가 안에서부터 빛나는 느낌? 건강한 광이 올라오고 탄력이 차오르는 걸 본 그 순간부터 이 PDRN 앰플에 아주 푹 빠지게 됐는데 이게 광채뿐만 아니라 피부결 자체를 정돈을 잘해줘가지고 되게 관리를 잘 받은 듯한 피부가 되더라고요. 내 원래 피부가 되게 깔끔해지고 매끈해지다 보니까 요즘처럼 더운 날 화장 전에 이 앰플 바르고 특히 파데프리를 하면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더라. 제가 느꼈을 때 홈케어로 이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할 정도여가지고 더욱더 애정하게 된 앰플이에요. 저처럼 꾸준히 쓰면 어느 순간 피부가 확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제품 꼭꼭 꾸준히 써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추가로 여러분들이 PDRN 앰플 사용하실 때 체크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동물성 PDRN이냐, 두 번째는 흡수가 잘 되냐 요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CNP PDRN은 연어의 정자에서 추출한 동물성 PDRN이고요. 흡수율이 낮은 PDRN을 모공보다 4000배 작게 응축해서 흡수율을 높였답니다. 그래서인지 기기 없이도 흡수가 빨라서 집에서도 전문적인 skin boosting care가 가능해요. 정말 완벽한 PDRN 앰플 아닌가요? 그래서 이 앰플은 무겁지 않은 PDRN 앰플을 사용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이랑 피부 탄력과 밀도를 개선해서 광채나는 피부를 만들고 싶으셨던 분들, 마지막으로 홈케어로 모공 개선 효과를 보고 싶으셨던 분들이 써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바로 CNP 프로폴리스 앰플인데요. 이 앰플은 프로 속건조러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웬 여름에 속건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름에도 속건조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잘 들어보세요. 여름에 땀이 나면 우리 피부는 수분을 뺏기고요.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열감으로 인해서 피지랑 유분기는 또 올라오니까 피부 유수분 밸런스가 엉망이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때 이 앰플이 빠르게 그리고 산뜻하게 보습을 채워줘서 속건조를 채워주는데 흡수가 잘 되어서 유분기가 겉돌지 않고요.
또 화장도 잘 먹고 그 잘 먹은 화장이 되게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프로폴리스 앰플 하면 꿀? 이런 게 생각나서 이거 되게 무거운 거 아니야? 이거를 따뜻해지는 날씨에 추천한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근데 이 CNP의 프로폴리스는 단언컨대 사용감이 아예 달라요. 프로폴리스 앰플이라고 해서 무겁거나 끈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형을 바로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바를 때부터 끈적거린다는 느낌 없이 되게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그리고 흡수가 엄청 빠르게 되면서 마무리감은 살짝 쫀득한 느낌? 유분감이 많아서 끈적한 느낌이 아니라 피부 속에서 보습감이 차서 피부 자체가 말랑 쫀득해진 그런 느낌. 그래서 이걸 화장 전에 발라주면 화장이 너무 잘 먹고 속건조도 안 느껴지고 제품이 피부 위에서 겉돌지 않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도 화장이 지저분하게 무너지지 않아요. 그리고 진짜 신기했던 게 여러분 프로폴리스 앰플이 쿨링 효과도 있는 거 아셨나요? 이걸 바를 때 냉장고에 넣어놓지 않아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 이걸 바르기만 해도 피부 온도가 7도 감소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열로 인해서 넓어진 모공 면적 개선의 효과가 있고요. 이게 무겁지는 않은데 속건조를 잘 잡아주다 보니까 여름에 쓰기가 너무 좋더라. 한마디로 쫀득한데 촉촉한 수분, 보습, 화잘먹 앰플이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프로폴리스 앰플은 속건조가 있으신 분들, 무겁지 않은 보습 앰플 찾으셨던 분들, 그리고 화장하기 전에 바를 화잘먹 앰플 찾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지금부터는 저만의 사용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PDRN 앰플은 피부에 광채를 돌게 해주고 모공이랑 요철을 개선해줘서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진정 효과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 PDRN 앰플은 피부 boosting 느낌으로 주로 나이트 케어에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 번 덧발라도 유분이 과하거나 무거운 느낌이 없어서 저는 두 번 정도 덧발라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바르고 자면 다음날 꿀피부 그 자체, 광채가 번쩍번쩍한 피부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프로폴리스 앰플은 발랐을 때 무겁지 않게 수분이랑 보습을 잘 채워줘서 피부를 쫀득하게 만들어주는 화잘먹 앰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화장하기 전 아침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아침에 앰플 한번 발라주고 여러 번 두드려서 모두 흡수시켜준 다음에 크림 바르고 쿠션 발라주면 정말 말랑 쫀득한 찹쌀떡 피부 그 자체, 유수분 밸런스가 딱 맞아서 지저분하게 무너지지 않는 탄탄한 베이스를 만들 수가 있답니다. 이것이 바로 저의 필승 홈케어 루틴이랍니다. 저녁엔 PDRN 앰플 발라서 광채 채우고 모공이랑 요철 케어하고 화장하기 전에는 프로폴리스 앰플로 속보습 꽉 채워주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집에서도 간단하지만 확실하게 모공 케어, 보습 케어, 광채 케어 제대로 할 수 있으니까 꼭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저의 사랑 CNP PDRN 앰플과 프로폴리스 앰플은 바로 내일 올리브영 라이브에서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PDRN 앰플 30ml 플러스 15ml 기획은 33% 할인된 25,900원. 프로폴리스 에너지 액티브 앰플 30ml 더블 기획은 37% 할인된 29,900원에 만날 수 있다는 사실. 심지어 구매 금액별로 증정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5월 13일 낮 12시 점심시간에 야무진 쇼핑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인생템이 여러분들의 인생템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